반드시 그리고 압도적으로 당선시켜 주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어, 조전혁 후보 어, 출정식을 지금 이곳 교보문고 앞에서 어, 하고 있습니다.
존명한 가을날입니다. 세세년년을 풍년을 들게 하시고 또 수출로 주방에 나는 이 우리 아름다운 대한민국 나라를 다음 세대가 바른 세대로 성실되게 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까?
어, 오늘부터 서울시 교육감 보궐선거가 시작되는 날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쪽 광화문에 나오셔서 어, 우리 조전혁 후보가 반드시 서울시 교육감으로 어, 당선이 되어야 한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조전혁 후보를 시월 십육일 날 교육로 만들어 주십시오. 이 모든 것을 이루시고 이 모든 것을 넓어주는 우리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여기 다 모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조금 일정이 늦어, 늦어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홍우조 교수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조금 늦게 했는데 또 정확하게 열 시에 시작을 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한 분만 모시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좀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런 우리 자유 세력은 어, 단일화를 했고 촛불 세력은 단일화를 하지 못했죠.
김영배 교수님 큰 박수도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그, 그것은 뭘 뜻하냐고 하면은 저들은 이미 비리로 얼룩진 그 서울시 교육감을 했다.
안녕하십니까, 김종배입니다. 오늘 이 자리는 대한민국 수도에서 교육 정상화가 이루어지는 그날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보궐선거가 상당히 중요하, 중요하다고 보는 겁니다.
우리 조전혁 후보님께서는 학생답게 교육답게 서울을 서울 교육답게 출발하는 바로 그날입니다.
어, 전 교육감 조희연이, 그다음 곽노현이 어떤 제목으로 대법원 확정 판결로 문을 닫았냐고요. 이거를 볼 때 이번에 그 어, 보궐선거가 반드시 압도적으로 어, 우리 서울, 서울 교육감에 조전혁 후보가 되고 우리 아이들이 올바른 교육을 받아야 된다.
시월 십육일은 서울 수도의, 수도의 교육 정상화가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앞서 좋은 말씀을 두 후보 선대위원장님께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후보님의 말씀을 길게 듣는 시간으로 마무리를 하고 이상 물러나겠습니다.
그런 마음을 드리고 싶고, 또 우리 조전혁 후보는 전교조하고 또 오랫동안 어, 싸워온 분 아닙니까?
조전혁!
어? 평생을 전교조와 싸웠던 분이고, 그런 나쁜 교육에 그 종지부를 찍을 정식을 할 수 있는 후보는 저는 조전혁 후보라고 확신하면서 그 조전혁 후보의 당선을, 당선이 곧 서울시를 수복하고 올바른 교육으로 가는 길이다.
네, 이번 우리 교육감 역시 정말 멋쟁이신 분입니다. 우리 안양호 교수님 그리고 홍우조 교수님, 김영배 교수님께 다시 한번 큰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계속해서 우리가 왜 이번 선거에서 조전혁을 선택해야 되는지, 서울시 교육감은 왜 조전혁만이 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사이다 발언 시원하게 그리고 당당하게 말씀을 전하실 분입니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어, 조전혁 후보 출, 출정식 모습을 일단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뭐 너무 많이 오셨네요.
전 대통령 직속 국가교육위원회 위원이시고 자유민주교육 국민연합의 수장을 맡고 계시는